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저 가방 갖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근 준비해서 나오시죠.
저희 사무실이에요. 바로 이마트 맞은편. 이 사무실을 인테리어를 좀 새로 했거든요. 좀 자랑해도 될까요?
네.
붙박이장을 새로 맞췄고, 네. <laughs> 네, 자랑하고 싶어서. 저는 좀 청소 좀 신발이 <laughs> 리얼이네요, 진짜. <laughs> 청소 좀 하겠습니다. 네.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몇 살 때 따신 거예요?
제가 97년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28살인 거고 제가 딴 거는 25살. 네, 땄어요.
아, 3년 되신 거네요.
네, 3년 됐어요.
누가 따라고 얘기해줬어요?
아니요. 저 혼자. 제가 서울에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춤을 실용무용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딱 코로나 직격탄을 맞게 된 거죠. 아, 이건 내가 평생 할 수 없는 직업이겠구나 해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전 영업인 것 같더라고요. 뭔가 잘 말하고 팔고. 그래서 이왕이면 제일 비싼 거 한번 팔아보자 해가지고 땅이랑 건물, 아파트를 팔자. 그렇게 해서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근데 이왕이면 자격증을 따고 시작하고 싶었어요.
공인중개사 시험이 많이 어렵잖아요.
많이 어렵더라고요. 진짜 저는 왜 곰이 사람 되려고 동굴에서 막 마늘 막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참았어요, 진짜로.
똑똑하시네요.
아니요, 운이 좋았죠. 막 이래. <laughs> 네, 많이 노력했습니다.
사무실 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실래요?
여기는 제가 이제 처음에 손님 오면 이쪽으로 응대를 해드리고요. 제가 여기서 상담을 하고, 그리고 뭐 이제 토지나 영상 같은 거 보면서 브리핑 이쪽 화면 통해서 진행하고요. 전체 지도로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이제 브리핑을 합니다. 계약을 할 때,
계약하는 곳이 따로 있나요?
네, 이 뒤쪽에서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금고가 있어요.
이거 무슨 금고인가요?
텅텅 빈 금고인데 제가 이거를 아주 호기롭게 장만했습니다. 당근마켓에서. 여기를 내가 채우겠다. 등기부등본으로 내 등기 권리증으로 채우겠다.
엄청 큰데요?
근데 생각보다 커서 깜짝 놀랐는데 <laughs> 이미 사기로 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정말 이 금고가 이제 제가 구매를 하고 나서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등기 권리증이 하나 생겼고, 그래서 되게 좋은 의미, 이 마크도 그렇고 되게 저한테는 소중한 금고입니다. 채우고 있어요, 열심히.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되는 거죠?
네.
아, 안녕하세요.
아침 10시마다 영어 과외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영어 과외 주 2회 하고 있어요.
이분도 되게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
아, 저는 유명하진 않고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그레이스라고 합니다.
인스타 팔로워가 18만 정도 되시던데요?
네, 맞아요.
와, 유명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가요? <laughs> 유명한가요?
유명하죠?
아, 어떻게 만나셨어요, 두 분은?
저희 선생님 진짜 유명해요. 저희 손님으로 만났어요.
네,
알고 보니까 동갑이고 MBTI도 같고 너무 성향이 같아가지고 제가 진짜 부탁해서 <laughs> 부탁해서 받게 됐어요.
맞아요. 유명. <laughs> 네, 너무 재밌게 수업하고 있어요, 저희.
네, 저희 거의 노는 느낌으로 네, 하고 있어요.
맞죠?
역시 이거 보세요, 저희 맞추지 않아.
또 통합니다. 저희 오늘 옷을 또 굉장히 비슷하게 맞추지 않아도 맞춰지는.
맞추지 않아도 이렇게.
여자들의 대화법인가요?
Okay. Are you ready for class?
Okay.
Yeah?
Yes, I'm ready.
So last time we talked about how to introduce yourself, right? So I'm going to ask you. Hi, Yoni. Can you please introduce yourself?
Yeah, my name is Yoni. I'm 26 years old, working as a real estate agent and a content creator. <laughs> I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you. Thank you. 네.
Thank you. 네.
카메라가 있으니까 선생님 긴장되는데요.
아, 긴장돼요?
네.
네.
선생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푸세요. 네.
영어로 알려주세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는 영어로 그냥 Oh, I'm so nervous.
So nervous 이렇게?
I'm so nervous.
Nervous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네, 와.
대박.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어떤 분이신가요?
그러면 이렇게 저한테 상가를 처음 사주신 손님이시고,
아, 고객님이신 거예요?
네, 그때부터 인연이 돼서 계속 좀 부동산 투자를 믿고 맡겨주시고 계세요.
네. 분양을 받았잖아요.
네.
이제 그거를 전매를 해야 할지 아니면 쭉 가지고 가야 좋을지
네. 그래서 일단 전매 무조건 다 하는 걸로 생각하고 계세요, 지금?
지금 막 갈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할지.
전매할지 실입주할지.
전매할지,
그러니까 단타보다도 입주 때까지 가재지구는 또 코스트코도 우리 확정됐고, 그다음에 GTX도 이제 28년도에 다니고 하니까 27년도 1월 입주잖아요.
가지고 있는 게. 응, 응, 어, 어. 맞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조금 더 갖고 가는 게, 지금 너무 빨리 팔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바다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깝잖아. 네, 이미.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4개는 갖고 가는 걸로.
어, 갖고 가는 걸로.
해도 매매를 하든 전세 월세 하든 또 내가 다 맞춰드릴 테니까.
알겠어. 어, 하드. 맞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알았어요. 네.
제가 손님으로 만났지만 되게 친한 언니처럼 잘 지내요.
어, 맞아요.
저희 친언니끼리도 친해졌어요. 저 말고도 두 분이서 만나고 애기 키우는 분들끼리 통하는 게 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유치원 이야기하고 막.
또 영유 다니는 엄마.
또 여기.
아, 영유 어머님이세요?
이렇게 영유 어머니세요.
영유도 이렇게 하고.
아, 저 치맛바람도 장난 아니시구나.
저도 영유를 무조건 보내야 된다고 이 세뇌당한 것 같아요.
보내고요?
이 사모님 덕분에. 네, 그래서 피디님 커피 드시러 갈래요?
아니야, 아니야.
가시죠.
지금 이 상가에서 저한테 중개를 의뢰하신 분이 계세요. 네, 저는 그래서 일부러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찾아가서 여기를 어떻게 내가 중개를 하면 좋을까 좀 많이 생각을 하려고 하거든요. 실제로 여기 상가가 60 몇 개인데 제가 임대하고 매매한 게 거의 20개 정도 돼요.
돈 많이 버셨네요.
돈 많이 번 것보다 행복합니다. 네. <laughs> 이 상가 내에서 최대한 점심, 저녁 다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아, 되게 사명감 있게 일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나죠. 살을 못 빼고 있어요. 맨날 여기서 먹어야 돼가지고. 저기 제가 또 중개 의뢰를 받은 커피숍으로 가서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돈복 사장님 같은 경우는 저 고깃집을 한번 하시고 또 저한테 상가를 하나 더 얻으셨어요. 너무 잘 돼가지고 고깃집 2호점. 한번 계약을 하면은 저는 절대 안 놓고 인연을 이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딱 예, 이렇게. 안녕하세요. 하필 사장님이 안 계시네. 안녕히 계세요.
직접 중개했던 곳 매상 올려주려면 바쁘겠어요.
네. 네, 바쁘고 저희 집 외식이나 그리고 부동산 모임도 거의 최대한 저희 손님들 식당으로 많이 좀 하고 예약을 하고 있어요. 거의 일주일에 5일은 외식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한 건물에 보면 부동산이 되게 많아요.
네, 진짜 많아요.
경쟁에서 이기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경쟁하지 않는 거예요.
경쟁하지 않는 거요?
나는 독보적이다. <laughs> 경쟁을 하지 않겠다. 저는 애초부터 제가 너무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그 경력도 훨씬 많은 선배님 분들이셔가지고 좀 경쟁보다는 많이 좀 도움을 받고 배워야지 이런 생각으로 다가갔던 것 같아요. 뭐 경쟁에서 이기는 방법보다는 그냥 아예 그쪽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냥 즐기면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상생을 택했죠.
상생을 택하셨네요. 그러기엔 부동산이 너무 많은데요.
<laughs> 다 부동산이지만
부동산 이름을 UNU라고 지은 이유가 있어요?
그 UNU가 동그라미가 3개가 들어가잖아요. 뭔가 돈 느낌이 나잖아요. 그리고 그 김앤장도 엄청 큰 변호사 그 법인 회사잖아요. 그래서 저도 UNU가 나중에는 더 큰 법인 회사나 이런 걸로 되지 않을까 큰 그림을 그려봤어요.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이제 네이버 광고를 올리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해요. 뭐 매매가 아직도 호가 그대로 원하시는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그다음에 매물 광고 올리고. 왜냐면 광고를 보고 오시기 때문에 매물 광고를 올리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저는 그 노션이라는 그 시스템이 있어요. 회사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 통화했던 분들에 대한 그 내용을 항상 다 정리를 해놨어요. 이분이 뭘 원하시고 급매물이 나왔을 때 저는 그 전체 메시지를 싹 돌려요. 그 관련 매물에 대해서 관심 전화를 보냈던 분들에게. 좀 이런 기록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해야 할 일을 제가 이거를 미리 정리를 해놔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어제 뭐 자기 전에나 생각날 때. 그래서 이런 것들 하나씩 체크박스 체크하면서 일하는 편이에요. 네이버 광고 올리려고 하는데 지금 실패가 떠가지고 아드님 성함으로 되어 있잖아요, 지금. 비가. 네네. 아, 그거, 아, 그래요? 네. 그걸로 광고 일단 매매 올리도록 할 거고, 네네. 그리고 동탄 것도 제가 지금 광고 올렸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좋은 소식으로 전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직원을 구하거나 다른 사람이랑 같이 일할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심심하지 않으세요?
좀 심심해요, 사실. 그래서 요즘 좀 직원을 구하고 싶어요. 젊은 좀 분으로.
젊은 분으로요?
네.
어떤 분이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 이런 구인구직 생각하는 거 있어요? 네.
<laughs> 저랑 같이 일했을 때 재밌게 네, 일하실 분, 막 자기 자유롭게 자기 할 말 다 하시고 MZ 스타일 있잖아요. 또 그게 저랑 잘 맞을 것 같아요.
젊은 사람이면 몇 살이요?
뭐 2030 쪽에서.
2030이요?
네. 아, 네, 사장님 전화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사모님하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네.
이제 집 보러 가나요?
매물 접수 들어온 거 집 내부 상태 또 확인하고 해야 또 제가 중개를 제대로 할 수 있으니까 집 내부 체크하러 갑니다.
지금 뒤에 있는 단지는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는 지제역 더샵 센트럴 시티라는 아파트고요.
네.
지제역 도보 5분 거리, 그리고 이마트 가깝고 SRT 1호선, 그다음에 KTX 25년도 4월에 수원발 쓰고요.
지제역이면
그다음에 GTX A 노선, C 노선 연장이 확정됐어요. 총 광역교통망이 5개가 들어오는 거죠.
지하철 5개가 들어가요?
여기는 지금 분양가 4억대 분양했는데 실거래가 9억을 찍었습니다.
여긴 몇 세대인가요?
여기는 1999세대, 네, 대단지 아파트고 포스코에서 시공했습니다.
입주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금 딱 2년 5월 달에 비과세 기간을 도래해서 매물이 많이 좀 나올 거예요.
그럼 4억에 분양받아서 이제 뭐 실거래가 9억에 팔면 5억에 대해서 비과세라서 그냥 5억 다 내 거인 거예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아까 그래서 그 사장님이 상담 받으시러 막 이렇게 오시는 거구나. 돈 벌려고.
<laughs> 요즘에 비과세 기간이다 보니까 굉장히 매물 접수가 많이 들어오고 그걸 또 확인하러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이 많군요.
네, 부동산이 그래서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에요. 더샵 지제역.
네네, 지제역 여기가 지금 평택에서 아파트 가격이 제일 비싸고, 네, 제일 비싸요.
제일 비싸요?
그리고 아파트 가격 하락장이 왔을 때도 여기는 버텼어요. 확실히 그래서 아파트는 확실히 입지랑 교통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단지 내 초등학교를 바로 갈 수 있는 입주민 전용 게이트가 있어요. 초등학교까지 품고 있습니다. 바로 앞이잖아요.
이마트가 그냥 바로 앞에 있던데요.
네, 진짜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가 대장 아파트군요.
네, 사우나 목욕탕도 있고. 확실히 대단지 아파트가 좋은 점이 커뮤니티 같은 게 잘 돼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목욕탕 있는 게 진짜 좋아요. 뭐 헬스장도 외부 헬스 업체 못지않게 좋고, 저도 여기서 실제로 필라테스 레슨이랑 골프 레슨도 받고 있거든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공간거리가 넓은 편이에요, 저희 아파트가. 원래 대단지 아파트들은 막 성냥개비처럼 동간거리가 좁아서 되게 그 부분이 좀 아쉽잖아요. 아무리 앞에가 막혀 있다고 해도 해가 다 들어와요.
손님이 집을 내놓으면 집을 먼저 보러 꼭 오는군요.
네, 제가 사전 답사를 해야 그 매수인한테도 브리핑을 정말 솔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요즘에는 이렇게 엘리베이터 안에 내부를 볼 수 있어요. 네, 사장님 여기 1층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만의 뭔가 중개 스킬이라고 하면 진심으로 하는 거. 그러니까 그냥 어차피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그러니까 매물은 다 똑같은데 그걸 중개하는 사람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사고 싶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냥 진심으로 뭔가 대하는 것 같아요.
진심은 통한다.
진심은 통한다. 그리고 그들 눈에도 보인다고 생각해요.
느끼죠?
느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없는 말 안 하고, 네, 최대한 솔직하게 진심으로 중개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어떡해요.
여기만큼은 아닌데.
매일 계속 계속 새로운 사람을 만나네요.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전화가 저는 평일에도 평균 60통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족들 전화는 오히려 안 받게 되는, 최소한의 전화를 하고 싶어요. 일적인 건 배제하고, 네, 친구랑도 카톡을 좀 하고 싶고. 안녕하세요. 제가 이 매매 광고를 올리기 전에 여기 집 상태를 체크하러 온 거예요. 그래야 중개를 할 수 있으니까. 사장님 사진 좀 잠깐 찍어도 될까요? 네. 네.
불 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부러 불을 안 켜요. 불 켜기 전에 찍고 불 켜고 찍고 채광 보여드리려고.
아,
네. 이 바닥에 해가 어디까지 들어오는지가 보이잖아요. 이게 또 손님들한테 브리핑할 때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view도 이렇게 보는 view가 아니고 그 소파에 앉았을 때 사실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진짜 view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소파에 앉았을 때 view를 조금 이렇게 찍어서 손님들한테 보여드리는 편이에요. 선생님 거라고 하셨고 상부장, 하부장도 새롭게 다 하신 거고.
네.
감사합니다.
주인이랑 유대관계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래서 더 이렇게 친근하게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쉬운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고강도의 감정 소모도 있고, 네, 쉬운 직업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모르는 사람들은 쉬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절대 쉬운 직업이 아닙니다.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자격증 있다고 이게 다 되는 직업이 진짜 아니더라고요. 성격도 잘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매일이 새롭고 매일이 다른 분들을 만나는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계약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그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직업을 하면서 느낀 게 정말 좋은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손님으로 만났는데 진짜 좋은 관계로 발전이 될 때 솔직히 뿌듯함도 느끼고 진짜 이 직업 하기 잘했다. 그러다가 또 갑자기 막 슬퍼지고 막 <laughs> 네, 좀 그런 거의 연속인 것 같아요. 재밌습니다. <laughs> 네.
부동산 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저는 무용을 했었어요. 춤을 추는 아이들 춤 가르치고, 뭐 아이돌 연습생 춤 가르치고,
무용학과 나오신 거예요?
한림예고 실용무용과, 그 다음에 서울예대 실용무용과 나왔어요. 오늘은 또 역시나 제가 임차를 맞춘 고봉민김밥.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마스크 안 했어, 잠시만.
네, 마스크 하셔도 돼요. 저는
점심을 좀 일찍 드시네요.
네, 또 점심시간에만 부동산에 올 수 있는 손님이 있어서 일부러 저는 조금 빨리 먹는 편이에요.
아, 네.
또 제가 임대 맞춘 메가커피. <laughs> 사장님이 안 계시네요.
그럼 아침에 출근하셔가지고 상가 임차 놔주신 데서 커피 한잔 하시고 점심 임차 내주신 곳에서 점심 드시고 뭐 그러면은 하루 다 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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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그게 또 저의 일이기도 하니까. 네.
아, 네.
부동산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저녁 또 먹으면 또 하루 다 가죠. <laughs>
요번에 그 푸르지오 먼저 하시고 거기는 이제 선착순 줍줍이 28일 9일부터 진행이 되니까 유튜브 한번 해보시고, 동문 같은 경우에는 디이스트라고 맘시티하고 디이스트 브랜드가 있는데 하이엔드 브랜드로 해가지고 요번에 753개가 나오는데, 저희 고신협은 부동산 중개를 많이 하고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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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신협이 뭐예요?
고덕 신도시 부동산 협의회
회장님.
회장님.
저희 회원이 한 150 이게 이제 중개사무소가 있는데요. 저는 특히 이제 미분양 현장에서도 향후에 좀 가치가 좀 많이 좋아질 그런 현장을 좀 찾고 있어요.
회장님이 이렇게 중개업소 회원님들 사무소 다니면서 정보들 알려주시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매월 회의를 하는데 총회는 두 달에 한 번씩 하고, 그다음에 각 구역별 4개로 나눠져 있는데 홀수달은 구역별 모임을 하고 짝수달은 총회를 하는데 그때그때마다 좋은 정보를 좀 드리죠.
되게 커뮤니티가 잘 돼 있어요. 연말에 막 행사도 안 하는데 장기자랑 저 1등 했죠?
유연재 소장님이 또 예전에 소문의 아이돌 출신 <laughs>
네. 예.
아, 맞아.
아이돌은 아니.
아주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거의 춤을 아이돌 같이 추셔가지고 1등을 했어요.
이것도 이 뭐였지? 추천 박스에서 뽑았는데 1등 돼가지고
TV로 봐주셨어요?
네.
150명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고신협에는 유연재 소장님 같이 젊으신 분들이 좀 더 왕성하게 활동을 하셔야지, 조직은 항상 그 젊은 피로 수혈이 돼야지 그 조직이 활성화되거든요.
네.
이런 멘트. 아, 예, 대표님, 좀 이따가 전화 좀 드릴게요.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거든요. 저기 열심히 하시고 우리 그 4월달 총회 때 꼭 오셔가지고 자리를 빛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파이팅!
네.
안녕히 가세요.
회장님이 되게 아끼시는 것 같아요, 중개사님을.
네. 제가 제일 나이가 어려서 막 총무도 하고 좀 활동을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콘이 왜 이렇게 커요?
잘 안 보이면은 안 되잖아요. 제가 사실 MZ가 아니고 네.
아, 컴퓨터 잘 못하세요?
컴퓨터 잘 못해요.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요?
깜짝 놀랐네요. 아이콘 크기 보고.
보기
우리 아버지 핸드폰 거랑 똑같은데요?
너무 편해.
그런데 같이 오늘 하루 있어 보니까 손님들이 되게 많이 찾아와요.
네, 맞아요. 요즘 좀 손님 없다고 하는데 저희 부동산 특징이 되게 손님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냥 놀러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놀러 오세요. 제가 그리고 놀러 올 수 있도록 좀 그렇게 많이 환경을 만들었어요. 네, 커피 드시러 오세요. 어디세요? 저 사무실로 오세요. 심심해. 그렇게 하고 또 이마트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이마트 장 보러 오셨다가 뭐 저희 사무실 들려서 커피 마시고 가세요. 이렇게.
쉽지 않은데 원래 붙임성이 좋아요?
원래 좋은데 더 좋아졌어요. 네.
MBTI 뭐예요?
MBTI요? 근데 사실상 ENFP가 원래 MBTI인데 일하면서 ESTP가 나오더라고요.
아,
좀 바뀐 것 같아요.
어떠한 성향인데요?
원래 되게 눈물도 많고 감성적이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조금 일하면서 이성적이고 좀 냉정해졌어요.
돈 벌면 다 그렇게 되죠?
돈 아직 안 벌었는데요. <laughs> 더 벌어야 되는데. 이제 벌어야죠. 네.
목표가 있어요?
이번 년 안에 대학원 시험을 보고 싶고요. 나중에 이 부동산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경제적 자유를 얻음과 동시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요. 이 부동산 관련해서 사람들에게 가르쳐주는 일을 하고 싶어요. 네, 나누고 싶어요.
교육사업.
네, 강단에 쓰고 싶습니다.
대학원은 어디 대학원 지원 예정이세요?
건국대학교 대학원 부동산학과요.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으로 제일 유명한 곳 아닌가요?
네, 거기 지금 희망해서 영어 과외도 받고 있는 거예요. 저 거기 무조건 될 거예요. <laughs>
되실 것 같아요. 거기 되고 나서 한번 인터뷰도 할까요?
네, 내년에 그럼 바로 하시는 걸로. 네.
내년에 돼요. 올해 바로 되겠네요.
됐으면 좋겠어요. 네, 열심히 해봐야죠. 붙을 때까지 해보려고요.
건대 부동산 대학원 가려고 따로 준비해야 되는 게 있어요?
영어는 일단은 그 통번역 시험을 보니까 기사를 준대요. 이제 당일날. 그래서 그거 번역하는 거 시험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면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좀 붙을 때까지 계속 도전해보고 싶어요.
앞으로 부동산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
젊은 사람들한테 선배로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저도 부동산 준비하고 하고 싶을 때 이런 막 영상들 봤던 것 같아요. 선배 공인중개사분들 막 합격 영상 보고 했던 것 같은데, 이왕 부동산 시작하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자신 있게 좀 끝까지, 자격증 시험이 옛날만큼 쉽지가 않잖아요. 끝까지 공부하셔서 꼭 합격하시고, 생각보다 뭐 부동산 시장 어렵다고 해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꼭 화이팅 하셔가지고 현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모범 답안인가요?
이거 좀 세게 얘기해 주신다면?
많이 생각해보세요. <laughs> 고민 많이 해보시고, 네, 내가 맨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괜찮은가, 전화 맨날 60통씩 받고 괜찮으신지. 네.
맨날 걸어다니면서 다리에 부종 많고 막.
네, 발 붓고 막 퇴근이 없어요. 막 새벽 2시에 전화하면 2시 받아야 되고, 주말에 손님이 오겠다 하면 남들 놀 때, 남들 쉴 때 부동산에 보러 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 일을 해야 되거든요. 갑자기 또 흥분이 돼. <laughs> 이건 꼭 말해드리고 싶었어요. 저희 부동산 직업은 남들이 놀고 쉴 때 일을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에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겨낼 수 있으신 분들이 꼭 부동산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다음에 또 대학원 합격해서 인터뷰 다시 한번 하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